자, 우리 실리콘투 주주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오늘 신고가를 돌파해 주네요. 지금 46,500원 돌파하면서 차트가 아주 이쁘게 나오고 있습니다. 오늘 차트도 좀 디테일하게 다룰게요. 자, 실리콘투 저희의 주력 종목 57번째 찍고 있고, 최초에 저희가 25,000원 이하 분할 매수 드려서 300% 이상 수익 한번 내고요. 두 번째로 42,200원 이하부터 모아가자 라고 했는데 지금 현재 10% 이상 수익 중이 되겠습니다. 자, 보시는 분들은 많이 줄었어요. 왜냐하면 주가가 너무 많이 올랐기 때문에 많이 파셨죠. 그리고 파신 분들한테는 죄송하지만 개인들이 많이 팔았기 때문에 수혜입니다. 자, 보시면은 개인들은 지금 계속 팔고 있어요. 근데 기관이 오늘 26만 주나 샀습니다. 어떤 수치를 확인했겠죠? 어떤 뉴스일까요? 9월 1일부터 9월 30일 화장품 수출 데이터가 나왔기 때문에 오늘 또 급등을 해줬고요. 자, 오늘 그래서 좀 디테일하게 분석할 내용이 많아요. 화장품 섹터 같은 경우는 워낙 업황이 좋기 때문에 그냥 물반 고기반 분할 매수하면 웬만큼 수익 난다. 지금 APR 같은 경우는 뭐 10억 이상 버신 분들도 굉장히 많다고 합니다. 그래서 어쨌든 이 3대장 APR, 실리콘투, 달바글로벌 3개 모아가자라고 말씀드렸는데 오늘 실리콘투 뉴스를 좀 보겠습니다. 일단은 첫 번째 뉴스를 좀 볼게요. 수출 데이터 먼저 보겠습니다. 자, 수출 역사를 새로 쓴 9월입니다. 자, 박수 한번 치겠습니다. 대한민국 화장품 수출 사상 최고치를 또 경신했습니다. 아, 이거는 진짜 뭐 화장품 섹터 투자자뿐만 아니라 대한민국의 한 사람으로서 굉장히 기분이 좋은 소식이고요. 월간 최고 기록을 경신한 11억 7,100만 달러고요. 지금 환율로 치면은 이제 1조 5천억 정도 되겠네요. 네. 한 달에 1조 5천억 수출 대단하죠. 그래서 누적으로 지금 85억 달러, 지금 보면은 한 13조 정도 매출이 나왔네요. 대한민국 화장품 산업 부분에서 또 한 번의 새로운 역사를 쓴 달이다. 지금까지 최고 실적은 2024년 10월 10억 3,300만 달러인데 이를 10개월 만에 경신한 11억 7,100만 달러를 기록을 했다. 그래서 다음 달이 성수기인데 9월 달에 경신했다는 거는 다음 달에 한 번 더 실적이 잘 나온다는 얘기고, 이따가 다시 말씀드리겠지만 실리콘투 같은 경우는 도매이기 때문에 4분기 실적을 먼저 도매로 먼저 주문을 하거든요. 그래서 3분기가, 그러니까 다른 브랜드들은 4분기가 최대 실적이고 실리콘투는 3분기가 최대 실적이에요. 그래서 그렇게 이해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실리콘투를 기관들이 올인했다. 그리고 이게 좀 너무 설레발이 아닌가 걱정이 될 정도로, 왜냐면 실리콘투는 너무 컨센이 높다 보니까, 소위 말하는 눈높이가 너무 높다 보니까 실적 발표만 하면 뚝 떨어지는데, 오늘 목표가를 6만원으로 상향 조정하면서 지금 얘네가 한국투자증권인데 뭐라고 했냐면은 3분기 실적 예상을 전년 동기 대비보다 무려 66.3%. 아, 너무 많이 늘린 것 같은데, 매출이 66.3%, 영업이익은 48.4%. 거의 뭐 엔비디아인가요? 네. 그래서 영업이익 추정을 지금 632억을 했어요. 개인적으로 한 500, 한 50억 정도 하고 한 600억 나와서 한 20% 오르면 좋겠는데 너무 높게 잡은 건 좀 약간 좀 불만인데, 솔직히 말씀드리면. 그래도 너무 많이 잡았다. 그래서 영업이익이 시장 기대치보다 3.6% 상회할 것. 지금 예상치를 보면 가장 보수적인 게 지금 키움증권이고요. 키움증권 같은 경우 지금 580억 정도 잡고 있고, 일반적으로 지금 한 610억 잡고 있습니다. 그리고 가장 공격적인 거는 오늘 발표한 한국투자증권에서 632억. 저는 개인적으로 한 590억 보고 있거든요, 솔직히. 그래서 개인적으로 만약에 이게 3분기 실적 시즌, 그러니까 발표하기 전에 11월 11일이거든요, 정확하게. 한 11월 10일까지 많이 오르면은 전고점도 하고 또 저번처럼 막 65,000원, 7만원 찍으면은 저는 개인적으로 한 50% 정도 매도해놓는 게 좋지 않냐, 안전하게. 그래서 떨어지면 또 사면 되니까. 어차피 저는 실리콘투는 계속 지을 거예요. 왜냐면 정말 좋은 주식이라 생각해요. 왜냐면 독점 기업이라서 경쟁이 없잖아요. 이런 기업들은 주가가 떨어지더라도 반드시 회복을 하는 게 빠르거든요. 물론 APR도 정말 좋은 회사지만 브랜드잖아요. 브랜드는 유행을 많이 타는데 도매는 그런 거 없거든요. 어차피 독점인데 뭘 솔직히 걱정할 게 뭐가 있어요. 독점인데. 이게 자본주의 사회라는 게 무한 경쟁 때문에 이제 머리가 아픈 건데, 아니 내가 예를 들어서 택시를 하는데 서울에 택시가 10대밖에 없어요. 예를 들면. 그럼 뭔 걱정이 있냐고요. 내가 그냥 뛰면 나오는 건데. 그래서 그런 것 때문에 저는 실리콘투를 좀 더 남들 아무도 안, 그러니까 이렇게 많이 찍는 사람은 없죠. 근데 정말 좋게 보기 때문에 다행히 주가도 제가 정말 정확하게 맞췄고요. 2만원대 추천해가지고 6만원 이상의 일부 매도 드리고 다시 한번 42,200원에 잡아드렸으니까. 네, 그래서 결국은 지금 그렇게 나왔고, 이유는 뭐냐, 2분기보다 3분기 해상우님 제가 미리 빠진 거 말씀드렸죠. 전 데이터로 다 말씀드리잖아요. 아, 근데 제가 제 자랑이 아니라 제가 먼저 말씀드리고 나서 리포트가 나오니까 좀 기분이 좋네요. 정말 제가 꼼꼼하게 분석하고 있습니다. 실리콘투는 3분기에서 2분기 수준으로 프로모션비를, 그러니까 쉽게 얘기해서 2분기는 마케팅 비용을 많이 썼는데 3분기는 많이 안 썼다. 그러니까 수출 개선도 있지, 그 매출 개선도 있지만 영업이익률이 올라간다. 지금 21% 잡고 있는 거죠. 특히 이제 수출 부진 우려는 크게 우려할 필요 없다. 김 연구원은 화장품 기업들이 아쉬운 2분기 실적을 기록한 와중에 8월 수출 데이터가 부진하면서 섹터 투자 심리가 훼손됐다. 맞죠? 그래서 4만원까지 한번 놀렸죠? 특히 폴란드의 수출 데이터 회복이 더디면서 실리콘투 주가에 부정적인 영향을 끼쳤다. 최근 폴란드향 수출 물량 회복이 더딘 이유는 한국과 유럽 간의 거리와 유럽 시장의 특성 때문으로 추정한다. 실리콘투는 폴란드 유럽센터에서 유럽 내 다양한 국가 제품을 판매하기 때문에 사업을 확장하는 초기에는 단일 국가인 미국처럼 재고를 빠르게 소진하기는 어려울 것이다. 그러니까 이제 현장에서 이제 하는데 어쨌든 이제 진출한 지 얼마 안 됐어요. 그래서 지금 3분기 매출 증가를 보면은 유럽 매출을 지금 1290억 엄청나게 늘었고요. 이는 전분기 대비, 그러니까 한 분기 대비 20.3%, 전년 동기 대비 잘못 본 거 아니죠? 208% 늘었습니다. 208%. 다시 한번 전분기 대비 유럽 매출은 20.3%, 전년 동기 대비는 208%가 증가했다. 박수 한번 치겠습니다. 대단합니다. 재고를 소진하는 과정에서 수출 데이터는 일시적으로 부진할 수 있으며 이를 실리콘투 유럽과 연결하는 건 과도하다. 뭐 당연한 거고요. 아니 실적이라는 거는 이렇게 이렇게 올라가는 거죠. 뭐 매분기 이렇게 올라가면은 주식하면 다 뭐 1년에 10배씩 벌겠죠. 그런 건 아니에요. 그러니까 우리가 투자를 하려면은 좀 이렇게 구간에서도 견디고 그래야 됩니다. 의리 없이 팔면은 안 돼. 수익을 많이 못 보는 거죠. 아니 APR 지금 이렇게 많이 올랐지만 APR도 힘든 구간이 있었습니다. 이게 지금 막 다 많이 벌어 보이죠? 이 초창기 볼까요? APR도 9만 원대부터 이거 보세요. 8만 원 찍었다가 3만 원 갔다가 막 반토막 마이너스 50%인데 이 모든 것들을 견디는 분들이 어떻게 됐어요? 실적이 나오니까 26만 원. 야, 대단하네요, 진짜. 실리콘투 마찬가지죠. 실적 뭐 안 나왔다고 실망해서 파는 분들 다시 한번 급반등 나와버리잖아. 실적이 좋으니까. 여기서도 23,000원에서 쌍바닥 급반등 나와버리고 63,000원까지 3배. 아 그냥 실리콘투는 한번 오르면 3배예요. 이때도 7,000원부터 5만원까지 거의 8배 올라버리고. 그러니까 이 변동이 심한 주식입니다. 이게. 이런 주식이 먹기가 좋아요. 수익 내서 또 먹고 수익 내서 또 먹고. 무슨 말씀인지 이해하시죠? 네, 그래서 어쨌든 이렇게 정리할 수가 있겠고 요 내용을 제가 좀 정리를 해봤어요. 정리를. 자, 지금 매수 되냐라고 여쭤보시는 분들 계셔가지고 일단은 상승 트리거는 한국투자증권에서 목표 주가를 확 올렸고 실적 추정을 632억, 거기다가 이유에 대해서 마케팅 비용의 축소, 해상운임비의 하락, 제가 미리 다 말씀드렸던 내용이고요. 성수기 논란, 실리콘투는 보통 유통사기 때문에 브랜드 4분기 실적을 선행한다. 그래서 키움증권님을 이게 이제 실적이 좋아지는 걸 강조했다. 그리고 유럽에서의 고성장, 다시 한번 봐도 신기하네요. 매출이 200%가 증가했다. 와, 엄청나죠. 그리고 믹스 개선, 무슨 얘기냐, 고부가가치 상품을 많이 팔고 있다. 그리고 통관 같은 경우는 지금 월간 수출을 11.71억 달러, YOY 28.5%, 전년 동기 대비 28.5%. 물론 여기서 조금 더 이제 저희가 애널리스트로서 디테일하게 좀 말씀드리면은 오늘 10% 이상 안 오른 이유는 조업일수가 좀 달랐습니다. 조업일수가 작년에는 20일이었고요. 요번에는 24일이었습니다. 그래서 조업일수까지 감안하면 엄청나게 오른 건 아니에요. 그렇기 때문에 오늘 10% 이상 가진 않았습니다. 그러나 중요한 건 뭐예요? 추세라는 거죠. 추세가 꺾이지 않고 계속 신고가를 그리고 있는다는 게 중요한 거고, 그리고 9월은 피크가 아니다. 10월이 피크예요. 10월이. 그리고 지금 외국인들 들어와서 엄청나게 매수하고 있다고 합니다. 지금 비자 풀렸잖아요. 그리고 지금 유럽이 미국 매출을 지금 완전히 뛰어넘었고요. 이제 한 10% 차이 날 거예요. 네, 운임비 하락하는 거는 제가 미리 다 말씀드렸고요. 그다음에 이벤트 같은 경우는 지금 9월, 그러니까 10월 7일부터 8일 다음 주에 이제 아마존 프라임 Big Deal Day가 펼쳐지고요. 10월 7일에서 8일 실리콘투의 핵심 파트너 브랜드죠. 코스알엑스, 메디큐브 등 아마존에서 존재감이 커졌다. 지금 APR은 지금 전체 매출의 10% 정도 담당하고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제 싱글즈 데이 11월 11일 날 중국 동남아 cross-border beauty 최대 이벤트입니다. 그래서 pre-main sale이 이어진다. 그리고 블랙 프라이데이 11월 28일 날, 그다음 사이버 먼데이 12월 1일. 야, 뭐 지금 무슨 연말에 뭐 잔치네 잔치. 그리고 브랜드 라인업 모멘텀 같은 경우는 올해 프라임데이에서 메디큐브, 그다음에 또 기존의 강자였던 조선미녀 등 top 픽션이 확인이 됐고요. 유럽, 미국 각기 강한 SKU가 형성되어 있다. 즉 브랜드들이 형성되어 있기 때문에 국가별 히트 상품 매트릭스가 넓어졌다. 즉 다양한 브랜드가 활약하고 있다. 그리고 지금 그 방송도 하죠. 이제 뷰티 방송 하거든요. 그 뭐죠? 그 흑백 요리사 비슷하게 지금 하고 있는데 그것도 좀 변수입니다. 그래서 결론적으로는 지금 어떤 상황이냐? 실리콘투는 전방 브랜드보다 한 템포 앞선 B2B, 즉 business to business, 기업 대 기업의 유통구조, 그 도매상이란 얘기예요. 이벤트 수요가 retailer 발주로 먼저 체감된다. 즉 이벤트가 많기 전에, 그러니까 아까 말씀드린 이벤트 데이들 있죠? 그 전에 발주를 미리 넣기 때문에 매출이 먼저 찍힌다는 얘기죠. 그래서 9월 수출 데이터 확정시가 강했고 10월에서 12월은 글로벌 세일 러닝이 길게 이어진다. 엄청나게 많은 이벤트가 있기 때문에 볼륨, 즉 매출, 믹스, 즉 마진율, 운임 이 세 가지가 동시에 우호적인, 우리 옛날 80년대 보면 3저 호황 있죠? 지금 3저 호황이란 거예요. 그리고 뷰티판 흑백요리사 한번 찾아볼까요?
일단은 저도 재밌을 것 같은 게 일단 이효리 씨가 여기 이효리 씨가 그 참여합니다. 아, MC, 메인 MC. 이거 쳐볼까요? 아, 여기 나오네요. Just Makeup. 언제 하나요 이거? 아, 3일 오후 8시 첫 공개. 만약에 이게 또 히트 쳐가지고 전 세계 또 넷플릭스에 팔려가지고 또 1등 하면은 또 뷰티 또 난리 나는 거예요. 그러니까 모멘텀이 지금 많아요. 예, 모멘텀이 많기 전에 쌀 때 사야 돼요. 쌀 때. <laughs> 재밌는 건 뭐냐면 제가 진짜 주식 오래 했는데 항상 이 개인분들은 주가가 좀 오르려 그러면 팔더라고요. 이게 좀 신기해 죽겠어요. 왜냐면 차트 보여드릴게요. 자, 일단은 지금 차트가 되게 좋은 게 그냥 차트로만도 설명드릴게요. 제가 차트를 못 보는 게 아니라, 자, 일단 RSI 지수라고 이제 심리지수가 지금 보시면은 이제 과매도 보면은 33에서 지금 이제 50으로 올라오면서 이제 슬슬 매수가 강한 시점으로 이날 지금 보시면은 골든 크로스죠. 자, 3일 전에 보면은 자, 보세요. 5일선, 11선, 21선, 61선 전부 다 지금 61선 빼고 50, 21선 전부 다 지금 돌파하는 121선까지 돌파하는 골든 크로스가 나오고 그 다음 음봉 때리고 다시 양봉 나왔잖아요. 이거는 추세가 상단이거든요. 그리고 그 보면은 지금 쌍바닥 찍은 다음에 N자형 상승으로 지금 올라가고 있잖아요. 조정받고 한번 급등 이후에 조정받고 다시 한번 가는. 그러니까 21선 지금 타고 올라가는 거라서 상당히 좋아요. 물론 이제 5만원대 여기 매물대 여기 이제 실적 하락으로 급락했던 자리를 돌파해야 되겠지만 제가 봤을 때는 여러 가지 이벤트들이 많고 특히 이제 방금 말씀드렸다시피 추석 때 뭐 하겠습니까? 이제 집에서 이제 이거 볼 거 아니에요. 그래서 10월 3일부터 공개가 되는데 예, 내일 모레죠. 이제 이게 이제 대박이 나게 되면은 제가 볼 때는 한번 뷰티 붐이 또 globally 일어날 수 있겠다 라고 해서 지금은 분할로 매수하기 참 좋다. 가급적 제가 이제 42,000원 말씀을 드렸지만 47,000원도 싸요. 지금 PER 보시면은 실적이 계속 올라오고 있는데 얼마나 쌉니까? 내년에 13배예요. 이제 4분기라서 내년 거 봐야 되거든요. 이제 올해는 끝났어요. 이제 내년에 10배. 그럼 결국은 갖고 있으면 수익이란 얘기인데 재밌는 거는 <laughs> 개인들은 계속 팔고 있다. 하루 빼고. 참 안타까운. 그리고 외국인 매도 18만 주 나왔는데 보면은 걱정 없는 게 일단 지분이 6%대로 줄어들었고요. 414만 주 있었는데 13만 주 있었는데 이제 300만 주라서 별 영향도 없어요. 300만 주 정도는 뭐 개인들이 다 살 수 있죠. 왜냐하면 지금 예탁금이 추석 끝나고 사시려고 지금 통장에 돈들 지금 충전해 놓고 계시거든요. 자, 예탁금 볼까요? 자, 사상 최대치예요. 76.8조. 코로나 때도 이겼습니다. 코로나 때 최고치가 75조거든요. 이것도 박살냈어요. 능가했다.
자, 그래서 추석 끝나면은 아마 뷰티 섹터들의 본격적인 re-rating이 나올 거라서 지금 쌀 때 모아가시면 좋겠다. 그래서 차트 보는 법이나 수익 내는 법 좀 알아가시면 좋을 것 같아요, 개인적으로. 그래서 추석 구독자 이벤트 선물을 드리려고 합니다. 두 가지를 좀 드리려고 하는데요. 하나는 이제 기존부터 해왔던 거죠. 3일에 50% 수익 목표예요. 수익 달성 아닙니다. 또 이거 오해하지 마세요. 초대 드리는 거고, 두 번째는 제가 간단하게 좀 교육을 해드리려고 합니다. 21선 정배열 매매법이라고 해가지고, 이거는 모든 뭐 투자 대회, 그 다음에 또 이제 그 슈퍼개미 분들 다 똑같이 하는 거고, 요거를 좀 잡는 조건 검색식이 있어요. 그래서 어떻게 세팅하는지 제가 PDF 파일로 한 5장 정도로 지금 만들었는데 요거를 드리려고 합니다. 그러니까 종목도 드리지만 고기를 낚는 법, 요걸 드리려고 하는데 어떤 식인지 제가 설명을 좀 드릴게요. 자, 우선 텔레그램 보면은 오늘 같은 경우에 지금 DI라는 종목 제가 두 번째 드렸다 그랬죠. 오늘 15,900원에 드렸고요. 원래 12,900원에 제가 이제 추천을 드리고 저도 매매를 했어요. 지금 제가 이제 매도를 했기 때문에 추천드린 거고요. 그 다음에 어제 방송 보신 분들 아시겠죠? 제이준 코스메틱 제가 드렸죠? 9,800원에. 그래서 매도가 13,800원 드렸는데 오늘 한번 보겠습니다. 자, 일단은 제이준 코스메틱 오늘도 상한가 같네요. 자, 그러면은 어떤 식으로 매수가 되는지 설명을 좀 드릴게요. 일단은 21선 매매법 어떤 거냐면, 보시면 제이준 코스메틱이 이렇게 바닥에서 거래량이 들어왔잖아요. 자, 이 거래량이 굉장히 중요한데 이제 이런 말씀 들어보셨을 거예요. 차트는 속여도 거래량은 못 속인다, 이런 말씀 들어보셨죠? 지금 최근에 저희가 찍고 있는 종목 DI동일 같은 경우도 오늘 반등 나왔는데, 예전에 어쨌든 요거는 이제 지금 보면 옛날에 세력들이 매집을 한 거잖아요. 그러면은 얘네가 매집을 언제부터 했는지 한번 볼까요? 개인적으로 요때부터 매집한 걸로 보여지는데, 자, 보시면 바닥에서 거래량이 들어오잖아요, 일단. 그 다음에 주가를 한번 개인이 따라 붙으니까 누른 다음에 다시 한번 올리는, 이렇게 되잖아요. 이게 평단 이렇게만 잡았어도 26,000원에서 50,000원까지 거의 한 80% 수익이 나는 거죠. 자, 이런 식으로 반드시 세력들이 주가를 올리기 위해서는, 그리고 꼭 세력이 아니더라도 우량주도 마찬가지예요. 거래량이 동반된다. 이게 굉장히 중요해요. 그리고 급등하기 전에 거래량이 터진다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이날 벌써 거래가 터졌어요. 그러면은 제가 어제 드렸으니까 저는 이날 드렸는데 30일날 드렸죠. 자, 거래량이 지금 27만 5천 주예요. 자, 이 전 거래량 얼마죠? 4만 3천 주. 이미 거래가 제가 매수하기 하루 전부터 거의 6배, 7배가 늘었다는 거예요. 그러면 누군가 매집을 했다는 거죠. 그리고 이날 11%가 올라갔습니다. 그래서 거래가 들어온 다음날 매수하는 게 정석인 거예요. 그래서 지금 자, 이틀에 30% 정말 적은 거 아니잖아요. 제이준 코스메틱. 자, 그리고 DI란 종목 22선 정배열이 얼마나 중요하냐. 자, 오늘은 제가 단기로 이제 매집이 들어와서 들어간 거고, 오늘 말고 자, 이날 제가 샀거든요. 자, 이날 어떤 근거로 샀느냐. 두 번 제가 샀는데, 자, 보세요. 자, 기존에 거래가 들어온 와중에 바닥을 횡보하다가 이게 2차전지 그 반도체 장비주거든요. 이날 8% 오르면서 22선 돌파했잖아요. 그러면서 이렇게 좀 당겨 보시면은 골든크로스라고 모든 이평선을 다 돌파하면서 올라가요. 그리고 거래량이 이날 보면은 47,000주인데 제가 산 날이 50만 주가 터진 거예요. 그러면 10배가 터졌잖아요. 그러면 이때부터 분할 매수하는 거예요. 21선에서. 그럼 얼마에 매수하는 건가요? 네, 13,300원, 400원 뭐 이 정도. 그리고 지금 얼마 갔죠? 19,000원. 60% 갔잖아요. 자, 이런 식인 거예요. 그러니까 모든 주식은 역배열에서 정배열로 바뀔 때 수익이 나거든요. 자, 역배열에서 정배열로 바뀔 때 이때 맥점, 이때 맥점, 이때 맥점. 예, 요거를 이해하시기 쉽게 제가 알려드린다는 거죠. 이해 가시죠? 자, 이해 안 가실 수 있어요. 처음 보시면은. 그래서 이거를 반복해서 연습하시면 이런 차트만 매매하면 손실이 나기가 어려워요. 왜냐하면 올라갈 확률도 이런 차트들은 80% 이상인 데다가 또 뭐가 좋냐면 손절 라인이 명확해요. 21선이거든요. 자, 그러면은 내가 예를 들어서 이런 자리, 그러니까 21선 위로 완착하면서 거래 터진 자리, 예를 들면 그날 바로 못 사서 뭐 13,500원, 700원에 샀다고 칠게요. 그럼 손절 라인이 얼마냐면은 21선이니까 13,300원이잖아요. 그러면은 1, 200원 차이니까 1%, 2%밖에 손절이 안 나간다는 얘기예요. 실패하더라도. 그러니까 리스크가 없죠. 먹을 때는 30에서 50% 이상 먹고 손절 날 때는 많아봤자 1, 2%. 이거 얼마나, 이걸 이제 손익비 자리라고 하는데 이런 거를 연구하셔야 된다니까요. 이게 그러니까 거래량과 차트를 보면 아는 거예요. 그리고 조금 더 여기서 더 가면은 이제 내용까지 알면 더 좋겠죠. 전 내용까지 아는데 뭐 그거 모르더라도 이런 차트들은 해볼 만하다. 왜냐면 손절이 짧으니까. 이해 가시죠? 자, 이런 종목들을 제가 드리고 있으니까 참여하시면 좋을 것 같다. 그래서 추석 이벤트입니다. 자, 추석 구독자 이벤트고요. 두 가지 혜택 드린다 그랬죠? 첫 번째, 3일에 50% 수익 목표 텔레그램방 초대드려서 종목을 드리고요. 두 번째는 22선 정배열 매매법 제가 정리한 거 PPT로 보내드릴 거고, 조건 검색식 선물 어떻게 하는지 알려드린다. 그냥 세팅값 해가지고 다 보내드릴 테니까 그냥 그대로 하시면 됩니다. HS든 MTS든 모르시면은 증권사 전화하셔가지고 이거 똑같이 세팅해달라 그러면 맞춰줍니다.
아시겠죠? 그리고 참여 방법은 010-4881-6582 구독이라고 두 글자만 보내주시면 됩니다. 네, 구독해주시고 보내주세요. 구독해주시고. 네, 그래서 선착순 딱 추석 때 100분만 요 혜택을 둘 다 드릴 거니까 꼭 참여하셔서 추석 때 좋은 한가위 되시고 혜택도 받아가시기 바랍니다. 자, 그래서 워낙 제가 실리콘투는 기존에도 좋게 봤지만 목표 주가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저는 개인적으로 이렇게 잡으면 좋을 것 같아요. 너무 욕심부리지 말고 6.2 1차 목표가 잡아보고요. 여기서 30% 이상 매도하고 다음은 8만원으로 상향하겠습니다. 네, 올해 8만원 갈 수 있도록 파이팅입니다. 감사합니다.